네, 수능특강 생원 사 강 삼 점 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뉴런 X가 있었어요. 여기에 서로 다른 자극 일에서 삼를 줍니다. 자극의 세기가 다르네요. 일은 약하게, 이는 조금 더 세게, 삼는 더 세게 이렇게 줍니다. 그랬을 때 여기서 신경전달 물질이 얼만큼 나오냐를 말해주는 거예요. 해볼까요? 자, 일단은 자극의 세기가 일이면 지금 막전위 변해요? 안 변하죠? 그 말은 이 자극은 역치 미만의 자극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줘야 뭔가 반응을, 막전위가 변하는데 너무 약한 거예요. 그래서 이러면 신경전달 물질도 나오지 않습니다. 여기 안 나오는 거 보이죠? 그래서 니은이 일. 이는 조금 더 센 자극을 줬더니 막전위가 이렇게 변하긴 해요. 그럼 신경전달 물질이 <clears throat> 조금은 나오겠죠? 자, 삼. 더 센 자극을 주면 이 막전위가 원래 뚫고 올라가나요? 더? 아니죠. 이 뭐야, 활동 전위 값은 정해져 있는데 빈도가 더 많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센 자극은 이 막전위 변화 빈도가 더 올라가게 됩니다. 더 많이 자극, 그러니까 여러 번 온다고요, 펄스가. 그러면 신경전달 물질도 더 많이 나오겠죠? 그럼 얘가 삼, 얘가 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기역 일을 주었을 때 P에서는 나트륨 막투과도가 증가하는 현상. 이게 탈분극이죠. 탈분극이 증가하지 아, 않는다. 맞네. 니은 이, 삼 활동전위 크기. 활동전위 크기는 요걸 말해요. 그러니까 플러스 삼십까지 올라가는 건 같다. 디귿 삼를 주었을 때 디귿이다. 아, 아니죠. 삼는 기역입니다. 정답은 삼 번입니다.